예, 정당 가운데 처음으로 더불어민주당이 대선 후보 경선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탄핵이 인용될 거라는 예측이 많다 보니까 제일 당의 후보가 누가 될 건가 관심은 당연히 뜨겁죠. 특히 이번 민주당의 경선은요, 당원뿐만 아니라 국민 누구나 원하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더 높은 건데요. 그런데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바로 이 점 때문에 역선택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냐. 즉, 다른 당 지지자가 선거인단에 등록을 한 뒤에 민주당에 불리한 약체 후보가 뽑히도록 투표하는 건 아니냐. 이게 역선택인데요. 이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사모에서 집단적으로 참여하자 뭐 이런 글까지 올라와서 우려가 현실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당에서 나오더군요. 자, 더불어민주당 선관위 부위원장을 맡은 분이세요. 양승조 의원 연결을 해보죠. 아, 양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승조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부터 선거인단 모집을 시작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모집 시작하는 날은 써 있는데 모집 마감일은 확정이 안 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예.
탄핵일이 언제로 결정되냐가 아직 정해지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탄핵 심판일, 탄핵 결정일 삼 일 전에 일 차적 선거인단 모집을 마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탄핵 심판이 늦어지면 그냥 늦어지는 대로 계속 저 선거인단 모집은 가는 거예요?
물론 얼마나 늦을지 모르겠는데요. 만약 한없이 늘어지지는 않겠지만 만약 그런 상황을 보면 중앙선관위에서 달리 의결할 수도 있죠.
예, 예. 아, 달리 그 조금 빨리 끝내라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본은 탄핵 심판일 삼 일 전까지 선거인단 모집 계속한다.
네네. 일 차 선거인단을 그렇게 모집하고요.
예, 예.
또 이 차적으로 탄핵 심판이 나고 나서 탄핵이 인용된다면 그 다음 날부터 또 이 차 선거인단 모집을 시작합니다.
예. 근데요, 양 의원님.
네네.
탄핵 심판 삼 일 전까지 선거인단 일 차로 모집해놓고 심판을 기다렸는데 만약 기각, 탄핵 기각으로 결정이 난다.
네네. 네네.
그러면은 대선은 십이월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경선 일정은 잠정적으로 중단이 되는, 인원만 모집해놓고 중단이 되는 건가요?
그런 일은 뭐 상상할 수도 없겠지만요. 일단 우리 당원 단계에서도 대선의 기준에서 육 개월 전에 후보자를 결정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럼 유월 이십일경이 됩니다. 그럼 실제 정상적으로 진행하더라도 삼월 정도에 그 경선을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하.
한 두 달 정도 걸리는 걸 전제로 할 때.
아, 어차피 육 개월 전엔 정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일은 있을 가능성이 거의 제로라고 보지만 음.
음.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 차 선거인단 모집 시기를 결정하고 다만 어떤 경선 일정 같은 경우에 조정은 돼야 되겠죠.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제부터 신청을 받으셨는데 지금까지 몇 명 신청했습니까?
우리가 사실 한 이십이만 정도가 들어왔는데요. 그중에는 권리당원이 있고 실질적으로 콜센터로 그 문의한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
한 칠십일만 건이 들어왔어요.
문의 전화만 칠십일만 건이 왔어요?
예, 콜센터에 예, 접속된 게.
하루에? 야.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접수가 콜센터에 약간 문제가 있고 폭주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을 접수 못했습니다.
예. 어허.
그래서 그거를 좀 다시 한번 손을 봤고요.
예, 예.
근데 칠십일만 건이 접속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예.
이천십이 년도에 사 주간에 팔십팔만 건이 예, 접속에 들어왔거든요.
사 주 동안 팔십팔만.
네네네. 근데 그걸 감안해 볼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다.
오,
그렇게 하고 오늘 아마 콜센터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면 오늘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접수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예, 예. 보니까 목표가 이백만 명 모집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백만 명을 목표로 하신 어떤 이유라도 있습니까?
이백만이라는 것은 엄청난 건데요.
예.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한 백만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음흠.
그래서 최소한 이런 어떤 정권 교체 열망 이런 걸 볼 때 백오십만에서 한 이백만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이백만이라는 것은 엄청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지난 우리 이십 대 총선, 재, 재작년에 한 그 이십 대 총선 했지 않습니까? 작년에.
예, 예.
유권자 수가 사천이백만 밖에 안 돼요.
음.
또 십팔 대 대선에 투표자로 보면은 한 삼천칠십이만 명인데 그걸 감안할 때 이백만이 들어왔다는 것은 거의 뭐 칠, 팔 퍼센트 정도가 실제로 참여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이 선거에 참여했구나.
예. 경선에 참여했다. 아.
그게 예측이 가능하고요.
예, 예. 그래요.
아마 그 상대당 쪽에서는 굉장히 엄청나게 좌절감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 이백만 명 정도면 이게 좌절의 숫자군요. 다른 당에게는. <laughs> 근데 지금 추세를 봐서는 어제 하루에 그러니까 칠십일만 명이 문의했고 이십삼만 명이라 그러셨나요?
그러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실제 등록한 사람은 이 정도 추이라면 이백만 명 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뭐 삼 주 이상 한다면?
물론 장담할 수는 없는데요. 하여튼 칠십일만 명이 콜에 전화하고 접속을 했다는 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 한 이백만 정도 들어온다는 것은 어떤 조직 동원으로는 도저히 우리가 그렇게 이백만을 모집할 수가 없거든요.
예. 음. 예. 아.
자발적으로 들어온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역선택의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대선 투표권 가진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누구나 신청 가능한 거죠.
네. 네네, 네.
인터넷으로도 하고 전화로도 하고 모바일로도 하고 서류로도 하고 네 가지 방법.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당원이든 아니든 표의 가중치는 따로 없는 무조건 한 표.
따로 없습니다. 동일가치죠.
그래서요.
네.
누구나 참여하게 간, 문을 열어놨고 또 가치도 똑같이 한 표로 두다 보니까 역선택의 우려가 나옵니다. 실제로 어제 한때 박사모에서 이런 참여 안내문이 돌았어요. 그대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민주당 경선에 모두 참여합시다. 탄핵이 기각되어야 하지만 사전 대비도 필요합니다. 문재인 후보가 되는 건 무조건 막아야 합니다. 공인인증이 필요 없는 전화로 신청하세요. 이렇게 올랐다가 전화번호가 크게 이렇게 찍혀서 올랐다가 아니 민주당 경선은 흥행에 우리가 왜 도움을 줘야 돼?
네네.
이런 반발 글이 막 올라오면서 결국 삭제를 하긴 했습니다만 결국 이런 흐름들이 역선택을 시도하는 흐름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봤는데요. 일단 정상적인 정치 행동은 볼 수 없죠. 음. 어떤 이제 심하게 표현하면 비열하고 야비한 짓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얘가 국민경선 채택하면서 가장 우려했던 점 중에 하나가 역선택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박사모 실제로 그런 행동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실제 행동을 해서 만약 몇십만 명이 동원된다.
예.
그럼 커다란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음흠. 만약 이백만 명 총 모집 인원인데 그중에 한 십만 명만 해도 이건 어마어마한 표 아니에요?
아, 어마어마한 거죠.
똑같은 사람을 십만 명이 만약 찍는다 하면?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뭐 네다섯 분 전이 여섯 분이 사실 본경선에 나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상은.
예.
예, 그렇다고 볼 때 한 십만 명이 들어온다는 것은 엄청난 결과를 예, 초래할 수 있는 거고요.
그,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장치가 지금 없는 거 아닙니까?
막을 수 있는 장치는 국민 경선을 채택한 마당에는 그 없다고 봐야 되고요.
어.
다만 예를 들어서 박사모라든가 이런 그 우리 당에 전혀 반대되는 사람들이 대거 참여한다는 그 분위기가 감지될 때는 오히려 우리 당을 열성적으로 지지하는 분들 아니면 또 탄핵을 걱정하는 분고 정권 교체를 갈망하는 많은 국민들이 더 많이 참여해서 그걸 봉쇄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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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당으로서는 그런 상황인 거군요.
그래서 사실 국민 경선이라는 것은 양당이 동시에 어떤 경선 절차를 밟을 때가 합리적인 제도예요.
예. 치러야 사실 맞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하고도 그럼 이걸 가신 이유는 뭐예요?
그거는 이제 이런 거죠. 실질적으로 우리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모 후보가 어떤 권리당원이라든지 대의원을 많이 장악하고 있다.
예.
때문에 그냥 일 등을 달리는 후보 말고 다른 후보들께서는 그렇게 하면 국민이 직접 참여해서 하는 걸로 하지 않을 때는 너무나 그 불리한 구조가 아니겠느냐.
음. 예, 예. 불리하다. 조, 당에 조직 없는 사람들은 너무 불리하다.
그렇죠. 그냥 당에 커다란 조직 없는 분들은 불리한 구조가 아니냐.
예. 예, 예.
이런 의견이 있었고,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그런 역선택의 우려는 있지만 국민 모두가 참여해서 나름대로 후보자분들한테 공정한 기회를 주고 또 후보자가 이의를 제기하고 한쪽에서 불만을 제기하는 것은 우리가 해소해야 되지 않겠느냐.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런 뜻에서 한 거죠.
선거인단 모집이 끝난 후에 차후 일정을 보니까요. 어, 호남권, 그다음 충청권, 그다음 영남권, 그리고 마지막 수도권 순차적으로 선거를 진행을 하시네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경선을.
네네네.
만약 수도권까지 다 했는데 거기서 과반 이상 득표자가 나오면 이제 그
결선 투표를 해야 됩니다. 예.
과반 이상이 나오면 안 하는 거죠.
그건 결선 투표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는 거고 과반 득표자 안 나오면 일, 이 위 가지고 결선 투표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지역인 호남에서 선거가 한 이틀 이루어졌는데 에, 졌어요.
네.
그럼 거기서 바로 뚜껑 열고 갑니까? 누가 몇 표 나왔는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호남에서는 에이알에스 투표하고 그런 사람들은 호남 투표율이 예를 들어 삼월 십오일이라면요.
예, 예.
그 전에 에이알에스 투표 신청한 사람 호남 권역은 예, 투표를 마칩니다.
음흠.
그리고 현장 투표 삼월 십오일 날은 대의원을 상대로 해서 유세도 하고 우리가 체육관을 강당에서 하지 않습니까?
현장 투표. 예. 예.
그럼 그때 개표할 때 함께 개표를 해요.
아하. 그래서 결과를 발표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호남 민심 중요하다, 중요하다 후보들이 다 그러는데 실제로 중요하겠네요.
네. 실제로 중요하죠. 예전에 우리가 이천칠 년도 때도요, 이천이 년 때도 사실 제주도의 표심이 일반인이 예상했던 거하고는 달리 나와서 어떤 노무현 돌풍의 시작이 됐거든요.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또 호남에서 예, 광주에서 노무현 대통령께서 일 등을 함으로써 판세가 완전히 뒤집어진 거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늘 호남 민심이 당심이고 예, 민심을 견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선거 결과이죠.
아, 그, 그 당에서는 이런 식으로 호남부터 호남, 충청, 영남, 수도권 이렇게 순차적으로 정하신 것도 어쩌, 어떻게 보면은 좀 역동성, 뭐 드라마틱함 이런 것도 고려하신 거예요?
첫 번째 고려는 하여튼 인구가 적은 지역부터 시작하자는 게 첫 번째 기준이었고요.
아하, 예, 예.
맨 처음 그거를 시도할 때는 후보자가 없는 지역부터 시작하자는 논의가 시작됐는데 또 우리가 모 후보께서는 본적이 또 호남이셔요.
예. 예.
예상 후보가. 그래서 아, 인구가 적은 권역, 그건 이천십이 년도에도 그렇게 했거든요.
음. 아, 그 원칙하에 이번 선거 방식이 국민 경선에다가 또 권역별로 도는 형식이고 거기다 결선 투표까지 있어서 끝까지 봐야 결과 알겠네요.
네네.
끝까지 봐야.
그렇습니다. 특히 수도권이 마지막 하는데요.
예.
수도권에 서울, 경기, 인천에다가 강원, 제주를 포함하거든요.
예, 예.
엄청나게 많은 그 선거인단이 있는 곳이고요.
예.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죠.
음, 알겠습니다. 육삼삼오 님이요. 공무원은 참여가 불가능합니까? 이런 문자 주셨네요.
공무원은 일단 그 선거를 할 수 있는 그 선거 정, 정당활동의 자유가 보장된 공무원 아닌다면은 가능하지 않죠. 네.
아, 아, 잠깐만요. 가능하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참여가?
네네네. 네.
아, 공무원은 참여가 불가능하답니다. 육삼삼오 님. 근데 공무원인지 아닌지 신분 숨기고 참여하면 어떻게 돼요?
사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걸 바로 걸러낼 방법은 많지 않아요. 네.
어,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공무원은 그럼 만약, 어, 아, 알려지고 나면은 본인이 징계를 감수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안 하리라 기대하시는 거예요?
네, 실제로 여러 가지 방안을 한번 강구하겠는데요.
예.
실제로 그 문제까지는 우리가 면밀하게 검토를 안 했는데, 에, 실제로 공무원이 신분까지 우리가 밝혀낼 수 있는 시스템은 갖춰져 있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그렇군요.
네.
역선택 우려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그렇고 조금 대의는 이해하겠지만 허술한 부분들, 이, 그런 부분들은 있네요.
네네네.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한계가 있긴 있습니다.
예, 예.
가장 큰 거는 공무원 부분보다는 우리는 가장 크게 우려하는 게 역선택 부분인데요.
역선택 부분 같은 거. 어.
사실 그 처음부터 우리가 충분히 그런 위험은 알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국민 경선이 우리 민주당 내에 커다란 흐름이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국민 경선 채택하지만 그런 위험은 있다. 다만 그런 위험이 실, 현실화됐을 때는 더 많은 그 정권 교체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그걸 봉쇄하자는 거였죠.
알겠습니다. 예. 대의를 생각해서 알면서도 어쩔 수 없었다는 말씀 여기까지 듣는 것으로 하지요.
네.
잘 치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국민경선 부위원장이세요. 양승조 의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근데 모집 시작하는 날은 써 있는데 모집 마감일은 확정이 안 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예.
탄핵일이 언제로 결정되냐가 아직 정해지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탄핵 심판일, 탄핵 결정일 삼 일 전에 일 차적 선거인단 모집을 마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탄핵 심판이 늦어지면 그냥 늦어지는 대로 계속 저 선거인단 모집은 가는 거예요?
물론 얼마나 늦을지 모르겠는데요. 만약 한없이 늘어지지는 않겠지만 만약 그런 상황을 보면 중앙선관위에서 달리 의결할 수도 있죠.
예, 예. 아, 달리 그 조금 빨리 끝내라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본은 탄핵 심판일 삼 일 전까지 선거인단 모집 계속한다.
네네. 일 차 선거인단을 그렇게 모집하고요.
예, 예.
또 이 차적으로 탄핵 심판이 나고 나서 탄핵이 인용된다면 그 다음 날부터 또 이 차 선거인단 모집을 시작합니다.
예. 근데요, 양 의원님.
네네.
탄핵 심판 삼 일 전까지 선거인단 일 차로 모집해놓고 심판을 기다렸는데 만약 칠십일만 건이 왔어요?
네네. 예, 콜센터에 예, 접속된 게.
하루에? 야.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접수가 콜센터에 약간 문제가 있고 폭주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을 접수 못했습니다.
예. 어허.
그래서 그거를 좀 다시 한번 손을 봤고요.
예, 예.
근데 칠십일만 건이 접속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예.
이천십이 년도에 사 주간에 팔십팔만 건이 예, 접속에 들어왔거든요.
사 주 동안 팔십팔만.
네네네. 이제 그걸 감안해 볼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다.
오,
그렇게 하고 오늘 아마 콜센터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면 오늘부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접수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예, 예. 보니까 목표가 이백만 명 모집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백만 명을 목표로 하신 어떤 이유라도 있습니까?
이백만이라는 것은 엄청난 건데요.
예.
지난 이천십이 년도에 한 백만 정도가 들어왔거든요.
음흠.
그래서 최소한 이런 어떤 정권 교체 열망 이런 걸 볼 때 백오십만에서 한 이백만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어.
이백만이라는 것은 엄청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당 가운데 처음으로 더불어민주당이 대선 후보 경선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탄핵이 인용될 거라는 예측이 많다 보니까 제일 당의 후보가 누가 될 건가 관심은 당연히 뜨겁죠. 특히 이번 민주당의 경선은요, 당원뿐만 아니라 국민 누구나 원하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더 높은 건데요. 그런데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바로 이 점 때문에 역선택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냐. 즉, 다른 당 지지자가 선거인단에 등록을 한 뒤에 민주당에 불리한 약체 후보가 뽑히도록 투표하는 건 아니냐. 이게 역선택인데요. 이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사모에서 집단적으로 참여하자, 뭐 이런 글까지 올라와서 우려가 현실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당에서 나오더군요. 자, 더불어민주당 선관위 부위원장을 맡은 분이세요. 양승조 의원 연결을 해보죠. 아, 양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승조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부터 선거인단 모집을 시작하신 거죠?
네, 그렇죠. 왜냐, 지난 우리 이십 대 총선, 재, 재작년에 한 그 이십 대 총선 있지 않습니까? 작년에.
예, 예.
유권자 수가 사천이백만 명밖에 안 돼요.
음,
또 십팔 대 대선에 투표자로 보면은 한 삼천칠십이만 명인데 그걸 감안할 때 이백만이 들어왔다는 것은 거의 뭐 칠, 팔 퍼센트 정도가 실제로 참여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이 선거에 참여했구나.
예. 경선에 참여했다. 아,
그게 예측이 가능하고요.
예, 예. 그래요.
아마 그 상대당 쪽에서는 굉장히 엄청나게 좌절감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 이백만 명 정도면 이게 좌절의 숫자군요. 다른 당에게는. <laughs> 근데 지금 추세를 봐서는 어제 하루에 그러니까 칠십일만 명이 문의했고 이십삼만 명이라 그러셨나요?
그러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 등록한 사람은.
네네네.
이 정도 추이라면 이백만 명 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뭐 삼 주 이상 한다면?
물론 장담할 수는 없는데요. 하여튼 칠십일만 명이 콜에 전화하고 접속을 했다는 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 한 이백만 정도 들어온다.
예. 음. 기각, 탄핵 기각으로 결정이 난다.
네네.
그러면은 대선은 십이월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경선 일정은 잠정적으로 중단이 되는, 인원만 모집해놓고 중단이 되는 건가요?
그런 일은 뭐 상상할 수도 없겠지만요. 일단 우리 당원 단계에서도 대선의 기준에서 육 개월 전에 후보자를 결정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럼 유월 이십일경이 됩니다. 그럼 실제 정상적으로 진행하더라도 삼월 정도에 그 경선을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하.
한 두 달 정도 걸리는 걸 전제로 할 때.
아, 어차피 육 개월 전엔 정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일은 있을 가능성이 거의 제로라고 보지만 음.
음, 음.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 차 선거나 모집 시기를 결정하고 다만 어떤 경선 일정 같은 경우에 조정은 돼야 되겠죠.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제부터 신청을 받으셨는데 지금까지 몇 명 신청했습니까?
우리가 사실 한 이십이만 정도가 들어왔는데요. 그중에는 권리당원이 있고 실질적으로 콜센터로 그 문의한 사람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
한 칠십일만 건이 들어왔어요.
문의 전화만